하실 하나님 말씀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에서 칠 절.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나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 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주님 만나고 새 힘 얻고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아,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천육백이십 년에 메이플라워를 타고 백삼십오 명이 아, 아메리카 대륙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어, 한 해를 지나가는 동안에 절반가량이 굶주림과 그리고 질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드리는 절기가 추수감사절이죠. 대형 백과 사전에 보면 추수감사절에 대해서 이렇게 써놨습니다. 뒤에 게시판에도 붙여놨는데요. 천육백이십일 년 가을의 어느 날 윌리엄 브래드포드라고 하는 플라이마우스 지사가 삼 일에 걸쳐서 추수를 감사하는 레크레이션과 그리고 향연의 축제를 벌여요. 그런데 그 벌이는 그곳에 인근에 있는 인디안들을 초청해서 드렸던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사실은 일 년이 지나는 동안에 이 인디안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왔던 청교도인들에게 이 땅에 맞는 작물도 줬고, 그리고 이 작물들을 어떻게 농사 짓는지 그 법도 다 가르쳐주고, 그렇게 해서 얻은 겁니다. 양 많지 않습니다. 그래도 내 손으로 거두었던 그것, 그것이 감사해서 드리는 거죠. 어, 미국이 어, 독립한 뒤, 우리는 미국 독립기념회를 천칠백칠십육 년으로 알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미국이 독립한 것은 천칠백팔십구 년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워싱턴이 초대 대통령으로 어, 그때 취임을 했기 때문에 그 칠십육 년은 독립전쟁을 시작을 한 것이고, 어, 온전히 독립이 된 거는 팔십구 년인데 그해 십일월 이십육일을 감사절로 워싱턴이 정했고요. 그 뒤에 링컨 대통령이 천팔백육십삼 년에 공식적으로 국경일로 추수감사일을 정하게 됩니다. 취지는 이겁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새로운 땅 미국으로 건너온 청교도들이 일 년간의 노력 끝에 신앙의 자유와 함께 추수의 복까지 받게 된 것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 기쁨을 인근의 하나님이 모르는 원주민 인디안들까지 함께 모아서 해방과 감사의 제를 드린 것이 추수감사절입니다. 넘쳐나서 감사절을 지는 게 아닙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 칠십여 명이 농사를 지었고요. 그 중에 농사 지을 수 있는 사람은 뭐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처음 본 땅에서 처음 농사 짓고 처음 거둔 겁니다. 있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요. 있으면 있는 것에 감사하고 없으면 없는 것으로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것. 이게 추수감사절의 의미가 되는 거죠. 이사야 오십오 장 삼 절에 보시면 시작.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아멘. 오십오 장 일 절에 보면 너희들 목마른 자들아 내게로 와라. 돈 없이 값없이 와라. 그래요. 포도주도 내가 너에게 주겠다. 그 이유가 뭐냐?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가? 그거를 설명해 놓은 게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마음속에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주시려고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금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를 불러주신 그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이고 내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내 마음을 열어놓을 때에 그때 하나님이 주시고자 오시는 즐겁고 기름진 것이 내게로 선물로 주어지는 겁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요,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무슨 조건이 있느냐? 영혼이 살아야 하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 사이에 주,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운 것과 기름진 것과 복된 것을 얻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한 가지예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영혼이 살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그것이에요. 영혼이 사는 이 마음으로, 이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의 모든 불행과 모든 환난은 변하여 행복과 복으로 바뀌게 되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마음을 들고 온 마음을 열고 내게 주시고자 하시는 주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겁니다. 그때에 내 영혼이 살고 그때에 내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신 그 귀한 것들로 바뀌어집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영혼이 살아나고 하나님이 주시고자 약속하신 그 말씀을 내 선물로 받아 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갈 수 있을까요? 다윗이요, 거인 장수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사울왕의 사위가 되죠. 그리고 이후로 장수가 되어서 전쟁터를 가는데 가는 전쟁터마다 승리하고 돌아옵니다. 승리하고 돌아올 때마다 어떻게 돼요? 다윗에 대한 칭송이 점점 점점 커져갑니다. 그래서 이대로 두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사울이 다윗을 불러서 전, 이 전쟁에 가면 다윗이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하는 강력한 블레셋 군대들이 있는 곳으로 다윗을 보내는데, 그때도 또 역시 뭐예요? 다윗이 승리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시기와 질투에 눈이 먼 사울이 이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본인이 직접 칼을 빼들고 다윗을 죽이고자 나서게 됩니다. 이때부터 다윗이 도망가기 시작을 합니다. 사냥개 떼에 쫓겨다니는 짐승처럼 다윗이 도망가고 도망가고 도망가다가 머문 곳이, 맨 처음 머문 곳이 오늘 시편 백사십이 편에 나오는 곳이고요. 시편 오십칠 편에 나오는 곳이에요. 어디까지 갔어요? 한 천 개쯤 되는 동굴들이 모여있는 그곳, 그 지역이 아둘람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 아둘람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뜻은 은신처, 피난처라는 뜻이고요. 아, 그곳에 지금 짐승들이나 머물 만한 그 동굴 속에 다윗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 동굴 속에 앉아서 다윗이 내가 왜 여기까지 왔을까 하고 맨 처음에는 돌아보지 않겠어요? 자, 골리앗 쓰러뜨려 하나님, 그 전에 하나님부터 기름 부음을 받아, 그리고 골리앗 쓰러뜨려 다 사울의 왕의 사위가 돼, 그리고 나가는 전쟁터마다 승승장구해요. 하늘 높은지 모르는 명성을 들었어요. 칭송을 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범하지도 않았던 죄 때문에, 그죠? 내가 알지도 못하는 이유 때문에 왕이 지금 나를 죽이겠다고 칼을 빼어들고 지금 나를 쫓아오고 있어요. 하늘 끝까지 천정부지까지 올라갔던 다윗이 한순간 지금 도망자의 신세로 추락한 겁니다.
우리가 추락을 해도요, 좀 예견된 추락이면 상처가 좀 덜해요. 그죠? 물론 힘들어도. 근데 다윗처럼 하늘 끝까지 올라갔다가 갑자기 땅바닥으로 곤두박질 쳐버리면 제일 먼저 뭐가 올까요? 마음의 상실감이 오는 거예요. 마음의 상실감이 오면 그 다음 뭐가 오죠? 나를 이곳에 온 사람들에 대한 복수심도 나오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속에서 뭐가 와요? 영혼이 흔들려요. 지금까지는 믿음이 있어갖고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믿음 좋다고 우리가 얘기하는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하는 그 사람들이 어느 한순간 내가 정말로 목숨 걸다시피 해서 기도했던 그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때 뭐가 와요? 영혼이 깨져요. 지금 아둘람 굴 속에 있는 다윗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 고독감, 그 외로움, 그 절망감, 그리고 영혼이 자꾸 자꾸 뭐 하는 거예요? 옥에 갇히고 영혼이 찌부러 들어가는 같은 그런 고통, 가슴을 쥐어 짜는 듯한 아픔, 그 아픔이 왔는데 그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 본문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외칩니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일 절에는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는 거예요. 근데 뭘 소리낸다고요? 원통함이라 그랬어요. 원통함이요, 히브리어로 시아훈데 이 말의 뜻이 뭐냐면, 원뜻이 뭐냐면 덤불이에요. 덤불이 뭐죠? 하나가 있는 거 덤불이라고 안 하죠. 막 꼬여 있는 거, 그죠? 실타래처럼 꼬여 있는 거, 이게 원통함이에요. 뭐냐면 고난과 고통의 문제들이요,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할지를 몰라. 그리고 이게 실타래처럼 나를 막 조여오니까 내 마음이 어떻게 돼요? 옥죄어져 오는 거예요. 그게 원통함이에요. 그 원통함 속에서 뭘 한다 그랬어요? 토로하다 그랬어요. 토로하다라고 하는 말의 뜻은 히브리어는 샤파크인데 뜻은 붓다, 쏟는다는 거예요. 뭘 붓고 뭘 쏟을까요? <clears throat> 내 모든 사정을요, 그냥 다 토해내는 거예요. 어떻게? 일 절에 뭐라 그랬어요? 부르짖었다 그랬잖아요. 주여! 이렇게 부르짖는 거예요. 뭘? 왕이 지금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나는 왕에게 죽을 일을 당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뭐 하면서 막 쏟아놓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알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기름 부어 세워서 왕이 되겠다고 나를 택해 주신 것도 알아요. 근데 지금 이 상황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무슨 기름 부음 받았는데 내가 기름 부은 사람이 지금 내 목숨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십 년 도망자 생활에 이제부터 시작한다. 어, 우리는 알아요. 십 년 뒤에 끝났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막 시작한 거예요. 시작한 이 상황에서 이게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이 환난을 내가 어떻게 헤쳐나갈지도 모르고 내가 죽을 것 같아. 그런 계속되는 이 압박감, 이 속에서 이 억울함, 이것 때문에 마음이 막 무너지는 거예요. 어디까지 무너지냐? 사 절에 보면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이렇게 시작돼요. 왜 오른편을 살펴보소서 했을까요? 오른편은 뭘 뜻할까요? 고대에서 구원자, 보호자라는 뜻이에요. 고대 근동에서 재판을 하게 되면요, 얘가 피고인이에요. 그러면 피고인의 오른쪽에 누가 설까요? 변호사가 서요. 나, 나가, 내가 죄가 없다고, 내가 억울하다고 그가 변론해 줄 사람이 오른쪽에 서는데 우편에 보소서 뭐라 그랬어요? 나를 아는 이도 없다 그러는 거예요. 지금 내 힘으로는 이 상황을 내가 견딜 수도 없고 내가 헤쳐나갈 방법이 없는데 나, 내게 도움이 되겠다고 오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이라도 계셔줘야 되는데 지금 하나님도 안 보여요. 그리고 피난처도 없고 가장 중요한 내 영혼을 돌보는 사람이 없어. 돌보는 이가 없어. 육신의 끝없는 고통, 그리고 이 위기를 극복할 방법이 도저히 보이지 않으니까 다윗이 지금 뭘 얘기하느냐? 내 영혼까지 감옥에 갇힐 것 같습니다라고 절망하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윗이요, 우리 지금 사 학년 친구들이 왔는데 이 사 학년 친구들쯤 되는 나이 때부터 뭘 했을까요? 양을 치러 갔어요. 그러면 자, 집에서 버림받은 아들이에요. 막둥이. 너는 있어봐야 도움이 안 되니까 양이나 치러 가 해서 갔어요. 자, 어린 나이에 양을 치러 갑니다. 그러면 밤에 잠잘 때는 집으로 와서 잘까요? 양틈 속에서 잡니다. 그죠? 양, 양, 그 틈바귀 속에서 양 그 안에서 같이 자는 거예요. 그 속에서 자다가 그러면 우리 이 친구들만한 애가, 물론 어른들 목동들도 있죠. 근데 그 어린애가 그 양 틈 속에서 잠자면 무서울까요? 안 무서울까요?
캄캄한 하늘, 하늘에 별하고 달밖에 안 보이는 그 캄캄한 그곳에서,
저 어제도
중근아, 캄캄한 밤에 양들 틈에서 너 자면 무서워 안 무서워? 그러다가 늑대 소리 막 오 하고 들리고, 어? 그러면 무서울까 안 무서워? 무서울 거 아니에요. 그런데 다윗은 두려움이 없었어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말 됩니까?
수염을 잡았다고.
우리 전도사님, 사자 때려잡을 수 있어요? <laughs> 곰 잡을 수 있어요? 자, 양 새끼를 곰이나 사자가 물고 갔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마리만 물고 가서 다행이다.
맛있게 먹
이게 맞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지금 다윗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맛있게 먹는
쫓아가가지고 사자 입 벌려가지고 거기서 양 꺼내내고 곰 입에서 꺼내가지고 양 꺼내내고, 그리고 사자가 네가 왜 내 거 가지고 가고 나한테 덤벼들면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먹어야죠.
때려 죽였다고 그랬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먹어야죠. 고기가 남겨.
골리앗을 만났습니다. 골리앗을 만났는데 사울 왕도 무서워서 벌벌 떨고 그 전쟁터 안에 있는 장수들도 다 무서워서 벌벌 떠는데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먹어야죠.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앞에 나갔잖아요.
먹어야죠.
다윗은 왜 두려움이 없었을까요?
맛있게 먹어야죠.
어릴 때부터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그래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영혼이 자유로운 사람이에요. 시련이나 핍박이나 환난이 오면 영혼이 먼저 묶여요. 영혼이 먼저 묶여버리게 되면 뭐가 일어나느냐? 문이 닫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절망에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어땠어요? 영혼이 열려있는 사람이에요. 어떤 상황에서도요, 영혼을 가둬두질 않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혼이 눌려더라.
영혼이 열려있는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영혼이 살아있으면요, 죽음이 목전에 다가와 있어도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걸 헤쳐나갈 방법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윗이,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하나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영혼이 매여 있었던 적이 없는 거예요. 육의 상황은요, 영이 살아있으면 언제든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다윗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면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시편 오십칠 편을 나중에 펴보시면요, 부제가 이렇게 딱 돼 있어요. 거의 부제에 뭐라고 돼 있는가 하면 사울의 칼을 피해서 굴에 있을 때 불었던 노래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시편 백사십이 편하고 시편 오십칠 편은 같은 상황에서 드린 거예요. 그런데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절망의 얘기가 나와요. 그러다가 칠 절부터 뭐가 나오느냐? 이 절망의 상황을 헤쳐나가는 방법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 시편 오십칠 편 이 가사를, 이걸 가지고 가사로 만들어서 노래도 불렀어요. 자, 오십칠 편 칠 절 팔 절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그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이겁니다. 아둘람굴에서요, 찬송하고 감사 고백을 드렸어요. 우리의 상황이요, 절망을 이기는 것은 딱 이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찬양과 기도밖에는 없습니다. 영혼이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살아 움직이게 되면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해결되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고발당해가지고 매질당하고 지하 감옥에 갇힙니다. 지하 감옥에 갇힐 때 어떻게 됐어요? 발에는 착고를 채웠습니다. 그곳에서 뭘 했어요? 사도행전. 아, 여기 없네요. 우리 성경 찾아서 볼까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몸은 옥에 갇혀 있어요. 그런데 영혼이 자유로웠어요. 영혼이 자유로워지니까 찬양과 기도를 드렸고, 그렇게 찬양과 기도를 드릴 때 어떤 일이 일어나죠? 옥문이 열리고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다 풀렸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간수가 예수를 영접하게 됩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있더라도요, 우리가 딱 한 가지, 감사와 찬양을 지키고 예배의 자리를 지켜나갈 때, 그때 우리는 이 바울과 실라에게 일어났던 이 역사를 우리도 만들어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혼만 살으면 돼요. 믿음만 무너지지 않으면 됩니다. 왜요? 이사야 사십구 장 십육 절 시작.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아멘. 하나님, 요 앞에 뭐가 나오는가 하면요, 어미가 자기가 낳은 자식을 잃어버릴 수 있겠느냐? 그런데 아니, 없잖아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너의 자녀를 잃어버, 너희들을 잃어버릴지 모르지만 나는 결코 너희를 잊지도 않을 것이고 포기하지도 않을 것이다. 왜요? 너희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믿음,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 그리고 나를 잊지도 않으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확신해야 돼요. 그리고 지켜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으시니까 우리는 언제나 내 삶에 희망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내가 내 자신을 포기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 우리는 반드시 그 믿음에 합당한 응답을 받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그 응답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요, 이렇게 절망의 자리에서 포기하지 않고 칠 절에 보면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딱 마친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다윗의 식구들이 다윗을 아둘람굴로 찾아옵니다. 그리고 사울 왕 시절 때 억울한 자, 비천해진 자들, 이런 사람들이 다윗이 아둘람굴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면서 사백 명이 찾아옵니다. 이 눈물의 자리, 슬픔의 자리, 그리고 절망의 자리, 그곳에서 하나님은 뭘 만드셨어요? 다윗 왕국이 시작되어지는 그 출발점으로 하나님은 바꿔주셨습니다. 질병으로, 궁핍으로, 삶의 여러 가지 이유로 아둘람 굴과 같은 처지로 몰려 있습니까? 다윗처럼 영혼을 자유롭게 하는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드리는 그 예배자들로 나를 지켜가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 믿음으로 나를 지켜가고자 할 때에 다윗과 함께 했던 그 손길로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능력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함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감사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나를 기억하시고 잊지 않으시는 그 주님 앞에서 주님, 삶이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연약하고 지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이 상황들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았사오니 이제 우리 만남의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다윗이 일으켰던 그 아둘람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아둘람을 통하여서 다윗의 역사가 시작된 것처럼 우리 만남의 교회와 우리 만남의 모든 교우들의 삶이 다윗처럼 아버지 하나님 손 안에 붙잡혀서 하늘 영광 드러내는 아버지 승리자들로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